선이 엉키고 덩치 큰 청소기, 먼지가 밀리기만 하는 부직포 청소기, 벗겨내는 청소기 모두 싹 잊어버리세요. 리필이 필요 없는 마법 같은 반영구 청소기 매직 스티키가 왔다.
무거운 청소기도 일회용 부직포 청소기도 필요 없습니다.
Throw away your worries about cleaning forever. Never needs to be refilled, can be used permanently.
리필이 필요 없는 반영구적 청소기 매직 스티키.
The Magic Sticky. It's really easy.
더욱 놀라운 것은 지금부터죠.
After use, just rinse it under lukewarm water.
먼지가 붙은 스티키를 흐르는 물에 갖다 대보세요. 와우! 먼지가 다 떨어져 나갔죠?
And it's as good as new.
흡착력이 사라지지 않았냐고요?
That's the power
걱정 마세요. 와우!
of the Magic Sticky.
새 것처럼 살아났죠?
무거운 청소기 없이도 바닥 먼지와 머리카락 청소는 물론 먼지를 밀기만 하는 부직포 청소기보다 훨씬 깔끔하게 먼지 흡착 효과. 계속 벗겨낼 필요 없이 단 한 번 구매로 세척만 하면 새 것처럼 계속 반영구적 강력 흡착으로 새는 돈을 절약해드리는 경제적 효과. 소파 밑 먼지, 침대 밑 먼지, 벽에 붙은 이물질도 커다란 청소기 필요 없이 마룻바닥 청소도 얼마든지 쉽고 빠르게. 욕실 바닥 머리카락 제거는 물론 커튼 먼지 제거, 이불과 베개, 침대 커버의 각질, 비듬, 머리카락 제거, 먼지가 소복한 가전제품 위도, 창문 틀이나 가구의 먼지 제거에도, 자동차 카시트 청소도 문제없이, 집에서 키우는 애완동물 털도 이젠 걱정 없이, 서류 가방 속에, 핸드백 속에, 자동차 글러브 박스에 쏙 갖고 다닐 수도 있어 더 좋은 매직 스티키. 매직 스티키는 빠릅니다. 단 1초 만에 순식간에 제거되는 놀라운 효과. 지저분한 화장대 앞 머리카락도 단 1초만 쓱! 무거운 청소기를 옮겨올 필요가 이젠 없습니다.
무거운 청소기 돌리는 거 너무 팔 아프고 번거로워요.
It's really hard to clean with a heavy vacuum cleaner, but now I can clean hair, crumbs, and even dust with Magic Sticky in a matter of seconds.
매직 스티키는 머리카락이랑 과자 부스러기, 먼지까지 몇 초 만에 싹 다 없어지니까 너무 좋아요.
I love it!
매직 스티키는 강력합니다. 매직 스티키는 반영구적 흡착 실리콘 소재. 물에 세척만 하면 이물질이 분리되어 계속 새 것처럼 되살아나는 매직 효과. 무거운 동전도 찰싹 죄다 달라붙는 강력 흡착 효과. 벗기고 또 벗겨야 하는 돈 낭비를 하지 마세요. 이젠 매직 스티키 딱 하나면 놀라운 흡착력으로 늘 새 것처럼 사용 가능.
매직 스티키는 위생적입니다. 연구기관에서 직접 대장균 99.9%, 폐렴균 99.9% 항균 확인, 항곰팡이 확인. 침구와 베개를 더욱 상쾌하게, 세균이 걱정되는 베이비 카시트도, 아이들이 물고 빠는 인형도 먼지 제거와 항균의 기능을 한방에.
아이들이 항상 기침을 많이 해서 침구나 쿠션의 먼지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My child is always coughing, so I have to take care to keep the house free of dust. With Magic Sticky, it is so fast and easy.
매직 스티키로 미세먼지까지 빠르고 쉽게 제거할 수 있어서 집안 공기까지 개운해진 기분이에요.
I can clean anytime, anywhere, and the air feels so much cleaner.
그동안 리필 비용으로 쓰신 금액이 얼마죠? 이젠 더 낭비하지 마세요. 리필 필요 없이 계속 또 사용할 수 있어 종이 청소기를 새로 구매하는 것에 비해 훨씬 알뜰한 경제적 효과.
물에 세척만 하면 새 것처럼 살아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들 방 청소, 거실 청소, 화장실 머리카락 어디서나 오케이.
종이 벗겨서 쓰는 일회용 청소기는 너무 예뻐요. 그런데 이 매직 스티키는 한 번만 구입하면 오래오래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먼지만 밀고 다니는 부직포 청소기는 잊어버리세요. 이제 매직 스티키가 해결책입니다. 미세한 먼지까지 흡착해내는 것은 물론 곰팡이와 폐렴균까지 잡아내니까 더욱 위생적이고 편리하죠. 먼지를 물에 씻어내기만 하면 접착력은 처음 그대로, 리필 구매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경제적 효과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손이 엉키고 덩치 큰 청소기, 먼지가 밀리기만 하는 부직포 청소기, 벗겨내는 청소기 모두 싹 잊어버리세요. 이젠 매직 스티키 딱 하나면 침구와 베개를 더욱 상쾌하게, 세균이 걱정되는 베이비 카시트도, 아이들이 물고 빠는 인형도 먼지 제거와 항균의 기능을 한방에. 리필이 필요 없는 마법 같은 반영구 청소기 매직 스티키가 왔다. 매직 스티키 대한민국 런칭 기념. 리필 필요 없이 반영구적으로 오래오래 쓰는 휴대용 매직 스티키와 핸디형 매직 스티키 한 세트. 오늘 구매 고객 전원 특별 구성. 대형 매직 스티키 하나 더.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대형과 핸디형을 보관할 수 있는 보호 케이스 2종까지. 이 모두를 파격 초특가 39,900원, 39,900원에 오늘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손이 엉키고 덩치 큰 청소기, 먼지가 밀리기만 하는 부직포 청소기, 벗겨내는 청소기 모두 싹 잊어버리세요. 리필이 필요 없는 마법 같은 반영구 청소기 매직 스티키가 왔다.
무거운 청소기도 일회용 부직포 청소기도 필요 없습니다.
Throw away your worries about cleaning forever. Never needs to be refilled, can be used permanently.
리필이 필요 없는 반영구적 청소기 매직 스티키.
The Magic Sticky.
더욱 놀라운 것은 지금부터죠. 먼지가 붙은 스티키를 흐르는 물에 갖다 대보세요. 와우! 먼지가 다 떨어져 나갔죠? 흡착력이 사라지지 않았냐고요? 걱정 마세요. 와우! 새 것처럼 살아났죠?
무거운 청소기 없이도 바닥 먼지와 머리카락 청소는 물론 먼지를 밀기만 하는 부직포 청소기보다 훨씬 깔끔하게 먼지 흡착 효과. 계속 벗겨낼 필요 없이 단 한 번 구매로 세척만 하면 새 것처럼 계속 반영구적 강력 흡착으로 새는 돈을 절약해드리는 경제적 효과. 소파 밑 먼지, 침대 밑 먼지, 벽에 붙은 이물질도 커다란 청소기 필요 없이 마룻바닥 청소도 얼마든지 쉽고 빠르게. 욕실 바닥 머리카락 제거는 물론 커튼 먼지 제거, 이불과 베개, 침대 커버의 각질, 비듬, 머리카락 제거, 먼지가 소복한 가전제품 위도, 창문 틀이나 가구의 먼지 제거에도, 자동차 카시트 청소도 문제없이, 집에서 키우는 애완동물 털도 이젠 걱정 없이, 서류 가방 속에, 핸드백 속에, 자동차 글러브 박스에 쏙 갖고 다닐 수도 있어 더 좋은 매직 스티키. 그동안 리필 비용으로 쓰신 금액이 얼마죠? 이젠 더 낭비하지 마세요. 리필 필요 없이 계속 또 사용할 수 있어 종이 청소기를 새로 구매하는 것에 비해 훨씬 알뜰한 경제적 효과.
물에 세척만 하면 새 것처럼 살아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들 방 청소, 거실 청소, 화장실 머리카락 어디서나 오케이.
종이 벗겨서 쓰는 일회용 청소기는 너무 예뻐요. 그런데 이 매직 스티키는 한 번만 구입하면 오래오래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이젠 매직 스티키 딱 하나면 침구와 베개를 더욱 상쾌하게, 세균이 걱정되는 베이비 카시트도, 아이들이 물고 빠는 인형도 먼지 제거와 항균의 기능을 한방에. 반영구 청소기 매직 스티키가 왔다. 매직 스티키 대한민국 런칭 기념. 리필 필요 없이 반영구적으로 오래오래 쓰는 휴대용 매직 스티키와 핸디형 매직 스티키 한 세트. 오늘 구매 고객 전원 특별 구성. 대형 매직 스티키 하나 더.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대형과 핸디형을 보관할 수 있는 보호 케이스 2종까지. 이 모두를 파격 초특가 39,900원, 39,900원에 오늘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